어제 통계청이 지난해 전국 1인 가구가 562만 가구에 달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었는데요. 취재진이 부산만 따로 빼내서 분석을 했더니 2000년에 비해서 1인 가구 수가 무려 250%나 증가했습니다. 특히 일반 가구 대비 1인 가구 비율의 증가가 전국 상위권을 차지했는데요. 노인 인구 비율이 크게 높아진 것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. 조재형 기자입니다.
지난해 기준 부산의 1인 가구는 38만 9천 가구로 전국 562만 가구 중 6.9%였습니다. 2000년 15만 4천 가구에서 17년 사이 2배 반이나 증가했습니다. 일반 가구 대비 1인 가구 비율은 28.7%. 5가구 중 1가구 이상이 1인 가구인 셈입니다. 이 비율은 지난 2000년에 비하면 14.9%포인트나 증가했습니다. 대전과 광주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. 연령대별로 보면 30, 40대가 같은 기간 2배 가까이 증가한 반면 30살 미만은 230%, 60대 이상은 310%나 증가했습니다. 1인 가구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봐도 2000년엔 60대 이상이 31%였지만 지난해엔 38%로 7%포인트나 늘어났습니다. 부산은 지난해 65살 이상 노인 인구 비중이 15.7%로 이미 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. 한편 부산 1인 가구의 주거 형태는 단독주택 비율이 68%에서 40%로 준 대신 아파트가 20%에서 33%로 크게 늘어나 서울보다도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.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.
주말인 오늘 부산은 잔뜩 흐린 가운데 온종일 비가 내렸습니다. 이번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 예상 강수량은 5에서 40mm입니다. 비가 그친 뒤 내일 오후부턴 차가운 북서풍이 불면서 기온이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. 밤사이 북상하는 태풍 짜미의 간접 영향으로 해안가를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고 바다의 물결도 남해 동부 먼바다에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